경기도 고양시 덕양구에서 직거래를 제외하고 가장 큰 가격 하락을 기록한 아파트 다섯 곳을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원흥동 삼성 리슈빌 센트럴파크 삼십사 평 B타입으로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최저가 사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팔억 구천구백만 원 대비 사십칠 점 팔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사 위는 행신동 소만 육 단지 성원 이십사 평형으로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최저가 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오억 사천삼백만 원 대비 사십팔 점 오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삼 위는 화정동 달빛 이 단지 라이프 이십 평형으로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최저가 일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삼억 칠천구백만 원 대비 사십팔 점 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이 위는 화정동 옥빛 십사 단지 부영 이십 평형으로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최저가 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사억 구천만 원 대비 오십삼 점 일 퍼센트로 크게 하락하였습니다. 일 위는 행신동 샘터 이 단지 이십사 평 A타입으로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최저가 이억 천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사억 구천만 원 대비 오십칠 점 이 퍼센트로 크게 하락하였습니다.